근본적으로 왜 자꾸 이걸 구조 변경을 하고 싶어 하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올림픽 파크포레온이나 아니면은 메이플자이나 이런 데 공사를 해요. 근데 거기도 집을 다 뜯어요. 이제 입주하는데. 거꾸로 얘기하면 저희가 안방 쪽에 있는 부분을 치환을 하면 오히려 배관이 더 가까워지는 거예요. 화장실에도 그 라인이 있으니까 그럴 때 해드린다는 거죠. 근데 재밌는 건 이게 100평에 사시는 분이든 50평에 사시는 분이든 20평에 사시는 분이든 이건 똑같이 원해요. 그럼 그거 들고 주섬주섬 가서 거기다 넣어야 되고, 그러니 차라리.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업계 이면의 뒷이야기, 인테리어 뒷담화의 호스트를 맡은 최종빈 PD입니다.
저는 김소연 연구원입니다.
저희가 해볼 뒷담화 주제를 좀 정해봤는데 오늘의 주제는 하이엔드 인테리어입니다.
네. 음.
연구원님은 뭐 하이엔드 인테리어 하면 좀 떠오르는 게 있으신가요? 네.
일단은 하이엔드라고 하면은 좀 명품 뭐 이런 것들도 있고.
근데 저는 이제 이 주제를 선정을 하면서 아무래도 이 디자인을 좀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음. 아, 그쵸.
그래서 저희가 이 하이엔드 인테리어, 좀 디자인에 걸맞는 게스트님들을 좀 섭외를 했죠.
네, 쉽지 않았습니다.
네, 정말 이 난항이 많은 2024년 한국 인테리어 디자인협회 디자인 대상 수상. 현재 인테리어 씬에서 가장 conceptual하고 영한 디자인으로 주목받고 계신 디자인쉐어의 손정우 이환 디렉터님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디자인쉐어에서 디렉터 맡고 있는 이환입니다.
안녕하세요. 디자인쉐어에서 프로젝트 디렉터를 맡고 있는 손정우입니다.
다른 업체들 보면은, 다른 디자인 회사들 보면 많이들 대표님 그리고 실장님 이런 표현들을 쓰시는, 호칭을 쓰시는데 PD님이라는 호칭을 원래 쓰신다고 들었습니다.
<laughs> 대부분 인테리어 회사가 어느 정도 규모가 좀 생기고 팀원들이 많아지면 이 현장에서 고객을 상대하는 거나 디자인을 하거나 현장 감리를 보는, 우리 시공을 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 발 물러서게 되어 있는데, 저희는 그런 것들을 좀 더 밀도 있게 좀 쳐다보길 원해서 프로젝트 디렉터라 부르기로 했고요. 사실은 좀 겉멋이 든 거죠. <laughs>
한국 인테리어 디자인 협회라는 곳에서 디자인 대상을 좀 수상을 하셨어요. 대표님들이 생각하시기에 좀 수상하신 이유가 혹시 스스로 생각하기에 있다면 좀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일반적인 사례와 다르게 좀 conceptual한 현장이었죠. 한국적인 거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해서 재해석하는 거에 좀 집중을 했었고요. 그럼 이제는 그래도 진짜 K 문화가 너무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지고 있고 인테리어 디자이너들도 조금 그런 거에 한 발 앞서서 뭔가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좀 그런 좀 마음으로 그런 생각으로 디자인했는데 운이 좋게 또 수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아, 네.
너무 겸손하시고 또
조금 안 겸손한 버전은
겸손한, 뭐 디자인 잘했으니까 받지 않았을까 뭐 이렇게.
아, 그쵸.
본론으로 좀 넘어가기 전에 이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디자인쇼에서는 하이엔드의 정의를 좀 어떻게 내리고 계신지 요거를 좀 먼저 짚고 넘어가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우리는 고객님이 주가 되어야 우리가 있을 수 있는 직분을 하고 있잖아요. 고객님들의 정돈되지 않은 어떠한 생각을 잘 정리해서 그 공간에 담아드리는 게 결국엔 하이엔드라고 생각을 해요. 굉장히 애매모호한 부분들까지 하나하나 다 신경을 써야지만 결국엔 완벽한 공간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요즘에 제가 참 인상 깊었던 기사가 국민 평수를 인테리어 하는데 이제 평균 1억을 넘어섰다. 흔히 말하는 우리 YOUNGLIM이나 한샘이나 이런 브랜드에서 해도 그만큼 주거 인테리어 시장에 돈이 많이 든다라는 것도 맞지만 관심도가 높아졌다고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하이엔드라는 말은 이제는 유튜브만 들어가 봐도 대부분 앞에 붙어있는 명칭이라고 좀 보이고요. 그냥 내가 디자인 회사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마치 명함처럼 그냥 내세우게 되는 하나의 좀 문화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공간이 되게 여러 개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하이엔드를 쳐면 키친이 나와요. 항상. 사람들이 왜 키친에 힘을 줄까? 왜 키친을 이제 하이엔드에 가장 많이 좀 녹이나?
사실 다른 공간보다도 키친이 어려운 이유는 불 쓰죠, 물 쓰죠, 전기 쓰죠, 그리고 그 안에서 일어나는 행위들도 너무 다양하죠. 가전 들어가죠, 목대 들어가죠, 싱크, 수전, 뭐 쿡탑 이런 거 너무 요즘은 진짜 엄청 볼드해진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들어.
주방에서 일어나는 행위가 엄청 많아졌다는 게 결국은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많은 기계가 생겨났잖아요. 손빨래 하던 게 세탁기가 생겼고, 빨래를 널던 행위가 반대로 건조기가 생겨서 조금 시간이 단축됐고, 그 인간이 가장 편리하게 느껴진다고 얘기하는 게 결국은 시간의 단축에 있다고 저희는 얘기를 하거든요.
네.
주방에서 시간이 단축되기 위해서 뭐가 생겼지? 식기세척기 생겼고요.
네.
전자레인지 생겼고요. 커피 머신 생겼어요. 에어프라이기도 나왔어요. 이제는 튀김기 쓰시는 분 있거든요.
네.
끝도 없이 나와요. 근데 재밌는 건 이게 100평에 사시는 분이든 50평에 사시는 분이든 20평에 사시는 분이든 이건 똑같이 원해요.
네.
그러니까 주방 사이즈는 계속 커질 수밖에 없어요. 20평에 사는 분도 아일랜드 주방 3m 넣고 싶어요 라고 얘기해요. 저희 찾아오면. 이게 50평에 가든 20평에 가든 똑같이 이 니즈는 있는 거고, 그러면 20평에서 돈 제일 많이 써야 되는 게 키친인 거죠. 그러니까 키친이 중심이 될 수밖에 없는 디자인이 된 거예요. 코어가 된 거죠, 주거 인테리어에서.
근데 키친 하면은 뭐죠?
구조 변경.
영림? 아,
<laughs> 네.
네.
구조 변경.
<laughs> 영림이라고
항상 이게
<laughs>
했는데.
따라오더라고요.
YOUNGLIM?
네.
영림도 맞습니다.
영림 앞에 홍보하는 건 줄 알고 영림이라고 했는데.
지난번에도
사실 저는 구조 변경을 해야 인테리어인가? 요즘은 오히려 그런 생각이 들기까지 하더라고요.
근본적으로 왜 자꾸 이걸 구조 변경을 하고 싶어 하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저희도 올림픽 파크포레온이나 아니면은 메이플자이나 이런 데 공사를 해요. 근데 거기도 집을 다 뜯어요.
이제 입주하는데. 한국 건설 문화 특성상 지금 입주하는 게 짧게는 7년, 8년 전에 설계를 해서 이제 완공해서 입주하는 거고요.
네.
많게는 10년이 넘게 걸린 데도 있어요. 우리 주방 사이즈, 내가 원하는 것들이 반영되지 않은 상태에서 입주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올림픽 파크페르온 기준으로 세대가 12,000세대예요.
네.
12,000명이 건축가가 설계한 대로 그대로 사세요를 받아들일 수 없으니까 구조 변경을 요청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해답은 아니에요. 저희는 처음에 말려요. 기존에 있는 형태를 유지하면서 장식재를 바꾸는 거를 희망하시는 거냐, 아니면 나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커스텀된 집을 원하시는 거냐, 그거에 맞춰서 의사결정을 하시면 저희는 디자이너로서 엔지니어로서 문제가 없게 잘 해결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보험도 들고 다 해야죠.
가장 많이 썸네일이나 이런 데 노출되는 게 구조 변경, 레이아웃 하면은 여기저기서 많은 분들이 치환이라고 거실과 뭐 일반적으로는 거실과 키친을 치환하세요 막 이렇게 하시는데 치환 꼭 해야 되나요?
아니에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정답은 아닌 것 같아요. 점검이 가능할 때만 합니다라고 하는 표현이 뭐냐면, 기존 주방에 있는 배관도 한 3m 거리 이내에 수평 배관으로 가서 지하 주차장까지 가는 그 메인 배관에 꽂혀서 이게 시에서 정리하는 하수 처리장까지 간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네. 네.
그러면 거꾸로 얘기하면 저희가 안방 쪽에 있는 부분을 치환을 하면 오히려 배관이 더 가까워지는 거예요. 화장실에도 그 라인이 있으니까 그럴 때 해드린다는 거죠. 뭐 아파트 다 살아봐서 알겠지만 위에 집 배관 막히면 화장실 가서 천장 열잖아요. 그렇게 똑같이 점검할 수 있는 라인이 있게 한 상태에서만 치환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꼭 치환하지 않더라도 뭐 기본 구조에서 키친에 대한 좀 이해도를 좀 높인다고 하면 여러 하드웨어를 사용해서 좀 그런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해주는 방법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뭐 이렇게 식탁 돌리고 막 이런 거
네.
네.
아, 그런 식으로 하드웨어
많이 하잖아요, 저희.
네네네네네.
써서.
진짜 시공비도 많이 들고 하드웨어도 구하기 어렵고 에이전시 통해서 겨우겨우 구해서 이제 그런 구현한 현장들도 있는데 사실 다시 하라 그러면 못 하겠어요.
왜요, 왜요?
너무 적용시키기도 어려웠고 시공비도 많이 들고 그렇게까지 하면서 또 키친 구성을 해야 되나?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아까 얘기했던 그 식탁을 돌리는 그런 남들이 안 해봤던 하드웨어를 저희가 최초로 쓰잖아요.
네. 네.
그러면 하드웨어 금액에 노무비, 흔히 말하는 시공하실 분들한테 돈 받아서 고객님한테 제안을 드리죠. 고객님 뭐 300만 원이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행착오를 겪어서 더 들어갔어요. 고객님 시행착오 때문에 200만 원 더 주셔야 됩니다가 안 되니까 그때부터 우리 주머니에서 <laughs> 나오는 거예요, 이게.
아, 진짜요? 치환 말고도 되게 좀 어떻게 보면 다른 거 많잖아요. 다른 공간을 또 어떻게 바꿨고 뭐 이런 좀 사례 있으시면은.
보통은 이제 샤워하기 전에 허물 벗고 일단 들어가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요. 허물 벗고 거기 놔뒀다가 어디 갔더라 하고 다시 주워가지고 저기 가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아까 얘기했던 시간의 단축 개념으로 저희는 접근을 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화장실을 가면 옷을 벗잖아요.
네.
세탁실은 주방 옆에 딸려 있잖아요. 그럼 그거 들고 주섬주섬 가서 거기다 넣어야 되고, 그러니 차라리 뭐 아파트 평면도를 보면 이 안방이 있으면 그 위에 방이 하나, 북쪽의 방향을 하나 있잖아요.
네.
거기서 잠을 자라. 안방을 크게 드레스룸 겸 아까 얘기했던 세탁기를 병렬 배치를 하셔라. 그러면 퇴근을 하든 출근을 하든 그 안방으로 들어가서 옷을 벗고 씻고 나와서 화장을 하고 꾸미고 세탁물까지 정리하고 나오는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좋은 사례를 좀 소개시켜 드리는 것 같아요.
네.
결국에는 활동 범위를 집에서 가사일의 활동을 좀 줄이자. 우리나라 연령층도 좀 고령화가 되다 보니까 허리가 또 안 좋으신 분들도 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최대한 좀 가사일을
편하시게.
근데 공간을 많이 잡아먹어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아,
저는 그 키친에 그런 소재가 들어가는 거는 생전 처음, 제주도인 줄 알았어요.
네.
그래서
네, 여기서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리자면 쓸 때 너무 넓은 면적을 쓰면은 안 돼요. 왜냐면 유사 패턴이 반복되니까 가짜같이 보여요.